안녕하세요, 카라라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그 사람 나에게 아직 미련이 남아있을까? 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사용할 카사노바 카드는 19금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방과 깊은 관계까지 발전한 분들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타로 카드를 섞은 후 7장을 선택해 켈틱 크로스 배열법으로 리딩하겠습니다. 켈틱 크로스 배열법이란 대상의 내면과 외면까지도 볼 수 있으며 더욱 구체적인 흐름까지 봐드릴 수 있어서 주로 사용하는 배열법입니다. 충분히 생각한 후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카드 번호는 10초 뒤에 공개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본인이 보고 싶을 때만 찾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전부터 지금처럼 편한 관계를 반복해왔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내담자분과 육체적인 관계를 원하고 있지만 상대방은 내담자분에 대한 미련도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에게 다시 연락하려고 어떠한 건덕지를 찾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내담자분에게 이성과의 관계에 대한 것을 경험하게 되고 많이 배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먼저 연락을 할 수는 없고 내담자분에게 연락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여전히 미련이 남아있고 힘들 때 위로가 되고 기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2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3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과의 육체적인 관계를 즐거웠다고 생각하지만 겉으로는 티를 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사람은 내담자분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내담자분을 속이면서까지 가까워지려고 했지만 서로 어울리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담자분과 좋았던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미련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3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속을 드러내지는 않지만 연애 스타일이 평범하지 않고 기복도 있으며 매력 또한 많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 사람은 give and take가 확실하고 내담자분에게 임자가 있음에도 질투하고 탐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다가갈 수는 없고 미련이 남아 멀리서 지켜보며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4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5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에게 감정이 남아있고 관계를 제멋대로 끌고 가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 두 사람의 관계가 끝이 났고 상대방은 적극적이지는 않지만 내담자분과의 만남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적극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나 지켜보고 있고 내담자분을 이성으로서 원하고 있기 때문에 미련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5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너럴리딩 타로는 재미 또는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라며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오더라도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제는 지금 나를 좋아하는 이성이 있을까? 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